오팔사바이크는 위탁 판매, 매입 대차, 할부 조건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오사팔육 공오팔사로 연락주세요. 안녕하세요. 믿고 살 수 있는 중고 오토바이 오팔사바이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비엠더블유의 하이엔드 스포츠 투어러 에스 천 엑스알 이천이십 년식입니다. 이 모델은 에스 천 알알의 강력한 엔진을 기반으로 투어러의 편안함과 스포츠 바이크의 성능을 결합한 비엠더블유의 대표 퍼포먼스 투어러입니다. 에스 천 엑스알은 구백구십구 씨씨 직렬 사기통 엔진을 탑재해 백육십칠 마력의 강력한 출력과 부드러운 회전 질감을 제공합니다. 고속 주행에서도 진동이 적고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dynamic traction control이 정확하고 안정적인 주행 밸런스를 유지해줍니다. 또한 코너링 에이비에스, hill start assist, slide control 등 최신 안전 기능이 적용되어 투어와 스포티한 라이딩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시트고는 약 팔백사십 밀리미터, 높은 시야와 안정된 중심감으로 도심, 고속도로, winding 구간 모두 완벽히 대응합니다. 장거리 주행 시에도 자세 부담이 적어 투어러 본연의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이만 사천칠백삼십오 킬로미터, 순정 베이스 차량이며 관리 상태 우수합니다. 엔진, 미션, 전자장비 모두 점검 완료되어 즉시 출고 가능한 상태입니다. 옵션 설명드리겠습니다. 탱크패드 옵션 연료탱크 표면을 보호하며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주행 안정감을 높입니다. 엔진커버 옵션 낙차 시 엔진 손상을 방지해 내구성과 안전성을 높입니다. 풋브레이크 옵션 조작감을 개선하고 보다 세밀한 제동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사이드 스탠드 클립 옵션 주차 시 안전한 고정력을 제공합니다. 너클가드 옵션 주행 중 바람과 이물질로부터 손을 보호합니다. 레버 뭉치 옵션 세밀한 조작감과 감각적인 디자인을 더했습니다. 라디에이터 커버 옵션 냉각 장치를 보호해 엔진 효율을 유지합니다. 블랙박스 투 채널 옵션 전후방 영상을 모두 기록해 안전을 강화했습니다. 핸드폰 거치대 옵션 내비게이션과 충전 기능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이드백 옵션 투어 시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보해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텐덤 손잡이 옵션 동승자 안전을 위한 필수 구성으로 안정적인 탑승감을 제공합니다. 브라켓 옵션 사이드백과 각종 장비를 견고하게 고정해줍니다. 옵션 전체 정리드립니다. 외관과 엔진 모두 깨끗한 상태이며 하자나 데미지 없는 완성도 높은 차량입니다. 판매가 천육백만 원, 옵션가 약 오백만 원, 주행거리 이만 사천칠백삼십오 킬로미터, 비엠더블유 특유의 정밀한 주행 밸런스, 슈퍼스포츠급 출력 그리고 투어러의 편안함, 이 세 가지가 완벽히 조화된 모델 에스 천 엑스알은 그 이름 그대로 스피드와 익스피리언스를 모두 담은 하이엔드 투어러입니다.
그리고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입니다. 오팔사바이크는 고객님의 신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사고 차량은 절대 판매하지 않으며 엔진과 미션은 철저히 점검 후 출고됩니다. 이 개월 또는 이천 킬로미터까지 무상 에이에스를 지원합니다. 타이어나 브레이크 패드가 삼십 퍼센트 미만이면 교체, 엔진오일은 무조건 새 제품으로 교환합니다. 또한 집에서도 핸드폰 하나로 간편하게 사고 팔 수 있습니다. 에스 천 엑스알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팔사바이크로 연락주세요. 오팔사바이크는 위탁 판매, 오토바이 매입, 대차 거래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문의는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할부 조건도 함께 확인해드릴 수 있으니 편하게 연락주세요. 믿고 살 수 있는 중고 바이크 오팔사바이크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